십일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후 네 시에 청년축제가 있습니다. 다들 청년축제 준비하고 계시죠?
여러분 모두 오늘 나온 광고 다들 보셨나요?
네.
네. 여러분 요 이제 청년축제가 곧 다가오는데 청년축제 하고 싶은 사람? 자, 모두 집중. 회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나는
그래, 우리 좀 시작하자. 우리 저번에 뭐 하기로 했었지? 촬영하기로 했었나?
저 약속이 있어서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캐리 오는 거 불쌍하다.
안녕하세요.
이 정도로 하고.
어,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
뭐야, 반응 스피드 해놓고셨네?
안녕.
이제 갈 사람 다 갔으니까 회의 한번 시작해볼까 우리?
죄송합니다. 아, 김수정 왜 늦었어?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왜 그래? 야, 진짜
네?
아, 화나!
눈썹이요?
근데 다 왜 그래? 왜, 왜 무슨 일 있었어?
아. 아이고, 공부하다 뽑았, 뽑았어요.
아, 진짜? 어떡해! 야, 그려줄까?
네?
오늘 회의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회의는 카톡에 공지한 날 모이도록 할게요.
고난은 인내를, 인내는 연단을, 연단은 소망을 이루네. 때로는 삶 속에 고난의 밤이 와도 소망의 아침은 오리라.